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사이판 스테이힐 라운지라는 곳이고 이제 공항 가는 길에 위치해 있고요. 예전에 사용하던 주택을 조금 변형시켜서 지금은 라운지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들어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객실이 있고 어떤 부대 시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여기가 그 스테이힐 입구. 그러면 저희가 먼저 마사지 룸부터 보고, 네, 이제 라운지에서 쉬시면서 이제 중간중간 여행하시면서 쌓였던 피로 풀 수 있는 이런 마사지 룸이 있고, 침대는 네 개가 배치되어 있고, 이제 온라인으로 예약을 사전에 하시면 마사지사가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와서 마사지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 층 라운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라운지처럼 남녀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고, 찜질방에서 두꺼운 매트리스 있잖아요. 그렇게 다 세팅을 해놓고 그 편하게 좀 휴식, 자유롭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보시면은 여성 전용 샤워랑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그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여성분들이 이용하는 화장실. 이렇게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룸. 그리고 여기도 공용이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성분들 여기서 뭐 사전에 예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오셔서 손님이 안 계시면은 이 공간도 여성 전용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남성 전용이라고 써져 있는데 남녀노소 상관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 안에 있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서 남성 전용을 붙여 놓으셨다고 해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남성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고 여성용 화장실과는 조금 다른. 그리고 이제 이 공간 반대쪽도 이 공간도 남녀 상관없이 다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티비도 손님들 계시면 틀어놓는다고 하니까요. 뭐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 브이아이피 전용 객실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침대가 이렇게 있고, 추가로 오십 불이 더 발생을 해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온라인으로 예약을 해 주셔야 된다고 하고, 이렇게 침대 있고 티비 이렇게 있고 개인적인 화장실 공간 이렇게 있고 개인적인 짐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옷장. 레스토랑 보여드릴 건데 스테이힐 라운지를 이용하시면서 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금액은 여기 메뉴표에 물, 음료, 그 다음에 뭐 맥주, 소주, 나머지 다른 부식들 그런 요금표고요. 그 다음에 타월 같은 경우도 일 불이 발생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 식당 보여드릴게요. 라운지에서 지내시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식당이라고 하고, 대신에 외부 음식은 그 반입이 불가하다고 하세요. 스테이힐 라운지 안에 있는 음식을 주문하시면은 여기 식당에서 이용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컵라면이라든지 차, 토스트 기계 이렇게 다 비치가 되어 있어서 호텔 느낌이라기보다는 가정에서 지내는 것 같은 느낌? 바로 밖에 나가면은 스테이힐 라운지에 있는 크진 않지만 수영장 보여드릴게요. 스테이힐 라운지에서 그 뒷문으로 나가면은 수영장인데, 저희는 여기 풍경도 같이 보여드릴 겸 이렇게 돌아서 수영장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테이힐 뒤편에 있는 수영장이고 조그맣게 슬라이드가 있어서 애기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네요. 이렇게 뭐 넓지는 않지만 가족들 조그맣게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이고, 특히 애기들 되게 슬라이드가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까지 내려오고, 그리고 보시면은 왼쪽이 수심 일 미터에서 오른쪽이 이 미터까지 수심은 그렇게 낮지 않아서 이렇게 뭐 수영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계시기에는 놀기에는 되게 좋은 공간 같습니다. 사이판 같은 경우는 새벽 항공이 많잖아요. 새벽에 들어오셔서 낮 체크인까지 오후 열두 시에 체크아웃을 하셔서 다음날 새벽 비행기를 타고 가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호텔과는 다르게 나만의 좀 프라이빗한 공간, 그 다음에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새벽 항공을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 또 주변 풍경도 너무 이뻐서 좀 조용하게 휴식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공간 같습니다.